한 장, 못생긴 개구쟁이. 조선시대 중기, 한적한 마을의 골목길에서 소란이 일어났다. 못생긴 소년 이강산이 또다시 말썽을 피운 것이다. 그는 짧은 더벅머리를 휘날리며 마을의 과일 가게에서 사과를 훔쳐 도망쳤다. 대담하게도 그는 훔친 사과를 한 입 베어 물고 주위를 놀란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을 향해 웃음을 지었다. 이강산, 또 그러냐, 마을의 할머니가 소리쳤다. 할머니는 이강산을 키우며 생계를 잇기 위해 나물 장사를 하고 있었지만 손자의 말썽에 늘 속이 썩었다. 이강산은 마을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당하며 외톨이로 지냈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할머니와 단 둘이 살아가는 그는 언제나 혼자였다. 하지만 그 혼자임이 그를 더욱 말썽쟁이로 만들었다. 그의 말썽은 끝이 없었다. 그는 과일 가게에서 과일을 훔치는 것뿐만 아니라 널어놓은 고추도 몰래 가져갔다. 세탁해 말려놓은 속옷도 가리지 않았다. 특히 여자 속옷은 남자 집에 던져놓고 남자 속옷은 여자 집에 던져 놓으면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또한 그는 남의 집 문 앞에 오줌을 싸고 도망가거나 여자의 치마를 입고 들추는 장난으로 사람들을 약올리며 즐거워했다. 짐을 옮기는 남자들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는 일도 그의 주요한 오락거리였다. 그렇게 온갖 말썽을 부린 후 그는 항상 빠르게 도망쳐야 했다. 이강산은 마을의 개구쟁이로서 명성을 날렸다. 그러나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의 눈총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그는 언제나 혼자였고 그 혼자임이 그를 더 외롭게 만들었다. 이러한 말썽쟁이, 개구쟁이, 개차반 못생긴 소년 이강산은 마을에 나타난 사물놀이 패들의 마을 공연을 본 후 반하게 되어 사물놀이 패들을 따라다니며 온갖 아양을 부리며 사물놀이 패의 일원이 되기를 희망했다. 이렇게 이강산의 이야기의 서막이 열렸다. 그가 앞으로 어떤 모험을 겪고 성장할지 누구도 알지 못했다. 두 장, 사물놀이 패의 등장. 이강산은 사물놀이 패의 공연에 빠져들었다. 패의 장수인 노인과 그를 따르는 젊은 예인들은 화려한 의상과 생동감 넘치는 연주로 마을을 환하게 밝히고 있었다. 이강산은 그들의 공연을 보며 가슴이 뛰었다. 나도 저렇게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 공연이 끝난 후 이강산은 사물놀이 패를 따라다니며 그들의 눈에 띄기 위해 온갖 아양을 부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그들을 귀찮게 하던 소년이었지만 패의 장수는 그의 열정에 감명을 받아 그를 받아주기로 결심했다. 너도 우리와 함께 하겠다면 제대로 배우고 나서 실력을 보여줘야 해. 장수의 말에 이강산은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드디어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이강산은 패의 막내로서 여러 가지 심부름을 도맡아 하게 되었다. 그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되었다. 새로운 일과의 시작. 이강산은 이제 사물놀이 패의 일원으로서 여러 가지 일을 도맡아 하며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다. 장작을 패고 식사를 준비하며 빨래와 청소를 하면서 그는 점점 패의 일원으로 자리 잡아갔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나도 멋진 공연을 할 수 있을 거야. 이강산은 마음속에 꿈을 품고 하루하루를 보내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세 장, 새로운 시작. 이강산은 사물놀이 패의 막내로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다. 그는 패의 일원으로서 마당놀이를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마당놀이는 집단으로 이루어지는 전통 놀이로 관객과의 소통이 중요한 공연 방식이었다. 사물놀이 패의 소개. 이강산이 속한 사물놀이 패의 이름은 소리바람 패였다. 이 패는 전통 음악과 연극을 아우르며 각종 공연을 통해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주는 것을 목표로 했다. 패의 구성원들은 각기 다른 역할을 맡아 공연을 준비했다. 마당놀이, 춘향전의 준비. 이강산은 패의 일원으로서 춘향전을 마당놀이로 공연하기로 결정했다. 춘향전은 조선시대의 유명한 고전으로 사랑과 배신, 정의를 다룬 이야기였다. 이강산은 이 작품의 한 장면에서 춘향의 친구인 향단 역할을 맡게 되었다. 향단은 춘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이야. 내가 그녀의 친구가 되어야 해. 폐의 장수가 이강산에게 역할을 부여하며 말했다. 이강산은 신이 나서 고개를 끄덕였다. 마당놀이의 시각적 묘사. 공연 1. 이강산은 화려한 의상으로 갈아입었다. 그가 입은 의상은 전통 한복으로 화사한 색깔과 아름다운 문양이 돋보였다. 무대는 마당 한가운데 마련되었고 주변에는 관객들이 흥미롭게 모여들었다. 무대 위에는 큰 나무와 조화롭게 꾸며진 소품들이 놓여 있었다. 이강산은 춘향과 사랑에 빠지는 이도령의 모습을 보며 그들의 대화에서 빠지지 않도록 긴장감을 유지했다.
관객들이 웃고 감정적으로 몰입하는 모습이 보였다. 이강산은 자신의 역할에 집중하며 춘향과 이도령의 사랑을 응원하는 양, 진정한 친구의 모습을 표현하고자 했다. 이강산은 공연에서 향단의 역할을 통해 춘향의 애절한 사랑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관객들은 그들의 연기에 감정적으로 공감하며 박수를 보냈고, 이강산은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 정말 멋지다. 나도 이렇게 관객과 소통할 수 있다니, 이강산은 마음속으로 환호하며 사물놀이 패의 일원으로서의 자부심을 느꼈다. 마당놀이가 끝난 후 패의 형들은 이강산을 칭찬해 주었다. 잘했어, 이강산. 네가 없었다면 이 공연은 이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을 거야. 이강산은 그들의 칭찬에 얼굴이 붉어지며 기쁜 마음으로 고개를 숙였다. 이제 그는 사물놀이 패의 일원으로서 마당놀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이강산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사물놀이 패와 함께 더욱 많은 경험을 쌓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